오늘은 이번 레슬매니아가 기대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현재 나온 대진 중 가장 아쉬운 대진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아쉬운 대진표. 일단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 군터 대 제이 우소의 경기가 아무래도 많이 아쉽죠. 과정도 아쉬웠고 경기 내용도 다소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사실 이 경기에서 가장 문제는 제이 우소의 등장씬을 제외하고 집중해서 볼 포인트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특별 심판으로 골드버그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만약 골드버그가 특별 심판으로 들어간다면 레슬매니아에서 볼거리가 하나 더 생기고, 그리고 과거 배드블러드에서 둘이 대립할 수도 있는 떡밥을 뿌려놨기 때문에 이 경기를 통해서 대립을 만들어갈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골드버그가 특별 심판으로 있었다면 이 경기가 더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 우소가 대관식을 치르기 위해서는 군터를 일 대일로 정당하게 이기기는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골드버그가 제이 우소를 이기게 만들어줬다면 제이 우소도 대관식 치르고 군터는 골드버그랑 대립할 만한 명분이 확실하게 생기고요. 여러 가지로 더 나은 방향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만약 군터와 제이 우소의 대립 자체가 너무 재밌었다면 이런 특별 심판도 기대하지 않았겠죠. 부디 이번 레슬매니아에서만큼은 제이 우소가 경기 준비를 제대로 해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른 경기로 월드 태그팀 챔피언십 워레이더스 대 뉴데이의 경기인데, 사실 작년부터 이번 레슬매니아까지 스토리가 더 재밌고 탄탄했던 태그팀 디비전은 저는 SMACKDOWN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SMACKDOWN 태그팀 디비전을 그렇게 많이 굴려놓고 정작 레슬매니아에서는 RAW 브랜드의 태그팀 선수들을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뉴데이가 있기 때문에 넣은 느낌? 아무래도 야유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응이 크게 나오긴 하겠죠. 저는 그래도 SMACKDOWN 태그팀 경기가 레슬매니아로 갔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레슬매니아에서 WWE 태그팀 챔피언십이 치러졌다면 저는 triple threat으로 ladder match를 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요. 일단 스트릿 프로피츠랑 모터시티 머신건즈, 디아이와이까지 과거부터 쌓아왔던 서사가 있기 때문에 그 서사를 봤을 때는 저는 월드 태그팀 챔피언십 디비전보다는 WWE 태그팀 챔피언십 디비전이 훨씬 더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경기로 제이드 카길 대 나오미의 경기인데요. 사실 둘의 대립은 스토리가 나름 재밌게 진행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오미가 turn heel을 해서 악역이 됐는데 솔직히 악역으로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이 경기의 문제는 둘의 경기력이죠. 사실 두 선수 모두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선수도 아니고 상대를 받쳐줄 수 있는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아주 걱정이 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까딱 잘못하면 작년 우소즈보다 재미없는 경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을 때 이 경기는 그냥 SMACKDOWN에서 치러지고 차라리 NXT 선수들 경기를 여기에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차라리 NXT 위민스 챔피언십 스테파니 바케르 대 줄리아 경기가 이 자리에 들어갔다면 더 좋은 반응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무튼 제이드 카길과 나오미가 부디 경기를 잘 준비해서 경기 안에서 큰 실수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Women's Tag Team Championship 리브 모건 라켈 로드리게스 대 베일리 라일라 발키리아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리브 모건과 베일리를 레슬매니아 대진에 넣기 위한 대진이라고 볼 수 있고, 라켈 로드리게스와 라일라 발키리아의 레슬매니아 경험치를 늘려주겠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급조된 경기이긴 하나 리브 모건과 베일리를 생각을 하면 들어갈 법한 경기이기도 해요. 둘 다 WWE에서 대우를 받고 있는 선수고 어떻게 보면 레슬매니아에 들어갈 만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넣은 건 알겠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경기가 잡혀버렸다 라는 점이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급조된 경기에 NXT Women's Tag Team까지 꼈다면은, 만약 자리야 솔로카까지 꼈다면 아주 재밌는 경기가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 이 네 명의 선수의 이 대이 매치는 사실 크게 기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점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지 잘 모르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남성부 디비전은 몰라도 여성부 디비전만큼은 NXT roster들이 반드시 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전체적인 대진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번 레슬매니아 사십일 대진표는 스토리가 깊은 대립, 경기력이 좋은 선수들 간의 대립, 급조된 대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앞서 말씀드린 아쉬운 매치업들이 들어가 버린 거죠. 사실 가장 아쉬운 부분은 많은 경기들이 무엇을 기대하고 봐야 되지? 라는 의문이 든다는 점입니다. 보통 레슬매니아 대립들은 상대에게 복수하기 위한, 나의 자존심을 위해서, 나의 소중한 누군가를 위해서, 어떤 걸 갖기 위해서, 이렇게 목적이 확실한 대립들이 레슬매니아 대진으로 잡히는데 이번 레슬매니아 사십일은 그 부분이 부족한 매치업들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레슬매니아 사십일에 대한 기대를 좀 덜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도 레슬매니아 당일에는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오고 반전 있는 결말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트리플 H가 뭔가를 준비해 놨겠죠?